빠이빠이.
어, 갔다 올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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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저 보고.
어, 어. 어, 갔다 올게, 승아야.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금방 갔다 올게, 승아야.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혀?
네.
아저씨가 어디에 있는 아저씨야? 어? 아저씨가 어디에 있는 아저씨인데? 응? 이거 어디로 가는 건데, 지성아? 응? 어디로 가야 되는데?
집으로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어? 그러니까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힌다는 게 무슨 말이야? 엄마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 됐다. 타자. 타자, 타.
아, 아.
같이 가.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응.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무슨 소리지? 응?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그러래?
네.
아저씨가? 내리자. 안녕히 가세요. 그 아저씨가 어디 있는데?
거기 있는데
그 아저씨가 어디 있어? 어디에 있는데?
또 나가볼까?
어? 뭐라고? 여기로 나가면 없어, 아저씨? 어디로 가야 되는데? 지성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네가 말한 아저씨는 어디 있는 거야?
음,
그 아저씨가 뭐 하는 아저씨야? 뭐 하는 사람이야? 어? 그 아저씨가 뭐 하는 사람이냐고. 어? 뭐라고? 그 아저씨가 어디 있는데? 어? 그 아저씨가 어딨냐고.
여기 있는 거
거기 어딨어? 아저씨가 어딨어?
진짜
어디?
여기
무슨 아저씨인데? 어? 그 아저씨가 무슨 아저씨인데? 어? 그거 막 만지면 안 된다. 그거 소방관 아저씨가 이놈 한다. 너 그거 막 만지면.
경찰관.
어? 천천히 가. 또 놀이터 가는 것 같은데.
지성아, 오토바이 조심해. 야, 거긴 놀이터잖아. 홍지성, 거긴 놀이터잖아. 여긴 아저씨가 없는데.
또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여긴 아저씨가 없잖아.
여기!
어디?
여기.
아, 저기 아저씨?
여기.
저기 아저씨한테 뭘 맡긴다고? 그냥 운동하러 나온 아저씨인 것 같은데?
아저씨. 여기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그럼 네가 맡기고 와. 아저씨한테 가서 길도 맡기고 계단도 맡기고 와봐.
계단, 네!
갔다 와.
아,
그럼 지성이가 맡기고 와, 그러면.
지금 집에서
어, 아저씨한테 길도 맡기고, 어? 계단도 맡기고 와봐. 저 운동하는 아저씨한테 설마 가는 거야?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아저씨가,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아저씨가 길도 막히고 계단도 막히고.
저 아저씨가 <laughs> 쫓아가는 거야? 아무나 지금 쫓아가는 거잖아. 응, 아저씨 뭐?
아저씨, 계단도 막히고. 에어.
이게 끝이야? 이게 마친, 아, 이게 맡긴 거야?
야,
맡긴 거야?
뭐야, 됐어.
끝났어? 아저씨한테 맡긴 거야?
네!
맡긴 거야? 이게 뭐야? 맡긴 거라고 이게? 나 진짜 어이가 없다. 뭐니? 야, 너 그냥 놀이터 가고 싶었던 거 아니야? 어? 그냥 노-, 뭐라고? 놀이터 오고 싶었던 거야? 어? 놀이터 오고 싶었던 거야?
네, 나, 네, 네.
참, 어이없다.